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중요한 변화, 그 내용을 좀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바로 시월부터 시행되는 기초생활수급자 또 차상위 계층을 위한 복지제도 개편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게 단순히 뭐 규칙 몇 개 바뀌는 수준이 아니고 어, 그야말로 사회 안전망의 재설계다 이렇게 말할 만한 큰 그림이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특히 그 의료비 부담 완화, 그리고 자립을 위한 새로운 지원들, 또 목돈 마련 돕는 저축제도까지 이 크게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뭐가 달라지는지, 또 이게 여러분 삶에 어떤 실질적인 의미를 갖는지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제도 변화는 뭐 단순히 서류상의 변경 이런 게 아니죠. 개인의 삶, 특히 좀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의 기본적인 생활 유지, 그리고 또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갈 가능성, 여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 보내주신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해 보니까 이번 개편의 핵심 기조는 음, 단순히 지금 당장의 어려움을 덜어주는 걸 넘어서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자립해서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런 지속 가능한 발판을 마련해 줄 것인가, 여기에 좀 초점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아, 지속 가능한 발판. 그 말씀이 딱 와닿네요. 그럼 가장 먼저 진짜 많은 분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문제, 의료비 문제부터 한번 풀어가 보죠. 핵심 변화 중에 하나로 부양 의무자 기준 완화, 이게 꼽히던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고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 이전 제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내가 아프고 또 소득이 전혀 없어도 어, 저기 연락 끊긴 지 오래된 부모님이나 자녀 아니면 다른 가족의 소득이나 재산이 일정 기준을 넘는다는 이유만으로 의료급여 혜택 이걸 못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아, 그랬었죠.
네, 소위 그 부양의무자 기준이라는 문턱 때문이었죠. 심지어는 그 부양의무자 본인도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데 규정상 부양 능력 있다 이렇게 간주돼서 수급 신청자 본인이 탈락하는 좀 안타까운 사례들도 있었고요. 이제 그 기준이 대폭 완화되면서 부양 의무자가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의료급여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아주 현저히 낮아진 겁니다.
아하.
오랫동안 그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지워졌던 보이지 않는 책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부담이 상당 부분 국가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상당히 의미 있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 가족 관계 때문에 정작 내 상황, 내 절박한 상황이 반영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었다면 이제는 그 개인의 실제 필요에 더 집중하겠다, 이런 방향으로 바뀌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기준 완화뿐만 아니라 실제로 부양 의무자가 내야 했던 그 부양비 부담 자체도 크게 줄어든다고요?
이건 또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네, 그 점이 이제 실질적인 경제적 부담 완화하고 바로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그 부양의무자의 소득이나 재산이 기준을 넘어서 아, 부양 능력이 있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면 수급자 본인의 의료비 일부를 부담하도록 하는 거. 그게 바로 부양비 제도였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 개편으로 이 부양비 부과율의 상한선이 최대 십 퍼센트로 크게 낮아집니다.
최대 십 퍼센트요?
네, 그 보내주신 자료에도 구체적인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는 소득 수준에 따라서 부양 능력 있음 이렇게 판정을 받으면 소득 인정액의 십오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까지 부양비로 내야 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어떤 경우에도 최대 십 퍼센트를 넘지 않게 되는 거죠.
우와.
가령 월 소득 인정액이 삼백만 원인 부양 의무자가 이전 규정대로라면 십오 퍼센트면 사십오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꽤 크죠.
네, 이걸 부양비로 내야 했다면 이제는 최대 십 퍼센트니까 삼십만 원까지만 내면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당장 가계 지출에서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죠.
와, 십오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십 퍼센트로 줄어드는 거면 정말 체감이 크겠는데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부양비 자체가 아예 폐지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던데 이게 맞나요? 이건 정말 획기적인데요?
정확합니다. 이번에 부양비 상한선을 낮춘 건 어떻게 보면 좀 과도기적인 조치에 가깝고요. 정부의 최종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의료급여에서는 부양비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없애는 겁니다.
와, 완전히요?
네, 이게 갖는 의미는 상당히 큽니다. 그 의료 서비스 접근권을 보장하는 데 있어서 더 이상 가족의 경제적 능력을 따지지 않겠다는 거죠. 오로지 개인의 건강 상태하고 소득 수준, 이것만 중심으로 판단하겠다, 이런 정책 철학의 대전환을 예고하는 겁니다.
아하.
뭐랄까, 아프면 누구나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사회적 가치를 제도적으로 더 강력하게 구현하려는 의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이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재정 문제라던가 다른 고려 사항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방향성 자체는 굉장히 명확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다만 판례로서는 이 혜택을 받기 위한 구체적인 신청 절차나 또 소득 재산 기준 같은 세부 요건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개인별 상황이 다 다르니까요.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나 관련 기관의 상담을 통해서 정확히 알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꼭 확인해 봐야겠네요. 의료급여에서 부양 의무자 기준 완화, 그리고 부양비 인하, 또 향후 폐지 계획까지. 이것만으로도 정말 큰 변화인데 개편 내용이 여기서 그치지 않더라고요. 이제 스스로 일어서는 힘을 키우는 자립지원 강화 방안들, 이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료에 자활성공지원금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보이는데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요? 이건 어떤 분들을 위한 또 어떤 종류의 지원인가요?
네, 자활 성공 지원금은 이름 그대로 자활, 그러니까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는 그 과정을 성공적으로 이뤄냈을 때 주어지는 음, 뭐랄까 일종의 성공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성공 보너스요?
네, 구체적으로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자활 근로사업 있잖아요. 거기에 참여했던 분들이 일반 기업에 취업하거나 스스로 사업체를 꾸려서 창업에 성공하고 그 상태를 단기간이 아니라 일정 기간 이상, 예를 들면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이 기간은 정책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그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했을 경우에 지급되는 지원금입니다.
아,
금액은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아, 단순히 그냥 취업이나 창업 성공 시점에 짠 하고 주는 게 아니라 그 안정적인 유지를 조건으로 한다는 점이 좀 인상 깊네요. 그냥 일자리 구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이런 의미군요.
바로 그 점이 이 제도의 핵심적인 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활근로라는 그 디딤돌을 통해서 얻은 기술이나 경험, 이걸 바탕으로 실제 노동시장에 뛰어들었는데 여기서 잠깐 머무는 게 아니라 정말 뿌리를 내리고 꾸준히 일하면서 소득 활동을 이어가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이 지원금은 바로 그 지속성을 격려하고 보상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생각해보면 새로운 직장이나 사업에 적응하고 자리를 잡는 그 초기 몇 달이 가장 어렵고 또 불안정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이런 금전적인 인센티브가 있다면 심리적으로도 큰 힘이 되고 계속해서 근로 의욕을 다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정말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자립으로 나아가는 길을 응원하는 그런 제도적 장치인 셈이죠.
그러군요. 자활 근로를 통해서 얻은 기회를 잘 살려서 꾸준히 나아가는 분들께는 정말 실질적인 격려가 되겠네요. 자, 그럼 자활 성공에 대한 보상과 더불어서 아예 처음부터 목돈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제도도 새로 마련되었다고요. 보내주신 자료에 희망저축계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건 앞서 이야기한 지원금하고는 또 성격이 달라 보입니다. 어떤 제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희망저축계좌는 앞선 지원들이 주로 현재의 소득활동이나 의료비, 부담 경감 여기에 좀 초점을 맞췄다면 이거는 미래를 위한 자산 형성에 방점을 찍는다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산 형성요?
네, 대상은 근로나 사업소득이 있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분들이고요. 이 제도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정부가 일 대일 매칭 방식으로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일 대일 매칭이라면 제가 저축하는 만큼 정부도 똑같이 돈을 보태준다, 이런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가입자가 매달 십만 원씩 꾸준히 저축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네.
그건 정부에서도 매달 십만 원을 추가로 적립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통장에는 실제로 매달 이십만 원씩 쌓이게 되는 거죠.
와, 두 배네요.
네. 이 제도는 보통 삼 년 만기로 운영되는데요. 삼 년 동안 매달 십만 원씩 본인이 저축하면 총 삼백육십만 원을 모으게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정부가 매칭해서 지원해준 삼백육십만 원을 더하면 원금만으로 칠백이십만 원이라는 목돈이 만들어지는 구조입니다. 물론 약간의 이자도 붙을 거고요.
삼 년에 칠백이십만 원이면 와, 정말 큰 돈인데요. 이게 단순히 생계비를 지원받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 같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그 복지 정책의 중요한 패러다임 변화, 이걸 좀 엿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복지가 주로 소비를 지원하는 형태였다면 희망저축계좌 같은 이런 자산형성 지원 프로그램은 개인이 미래를 위한 자본을 축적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아, 자본 축적.
네, 칠백이십만 원이라는 목돈은 그냥 생활비로 쓰여 없어지는 돈이 아니라 뭐 주택 마련을 위한 보증금의 일부가 될 수도 있고 자녀 교육비나 아니면 본인의 기술 향상을 위한 투자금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작은 규모의 창업 자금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즉, 빈곤의 대물림을 끊고 스스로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것이죠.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것을 넘어서 물고기 잡는 법과 함께 그물 살 돈까지 지원해 주는 방식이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와, 그물 살 돈까지 지원해준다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혜택을 받으려면 당연히 지켜야 할 조건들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듯이 이 매칭 지원금을 온전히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조건들을 충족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꾸준함입니다. 정해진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매달 거르지 않고 저축을 유지해야 하고요.
네, 꾸준함.
또 단순히 저축만 하는 게 아니라 근로활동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연 일 회 이상 금융교육을 이수하는 등의 추가적인 요건이 붙기도 하고요.
아, 교육도 받아야 하고요.
네. 만약 중간에 저축을 중단하거나 해지하게 되면 본인이 저축한 원금만 돌려받고 정부 지원금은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아깝네요.
그렇죠. 따라서 이 계좌에 가입하기 전에는 본인의 소득 상황이나 근로 지속 가능성, 그리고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꾸준히 저축을 이어갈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삼 년이라는 시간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만큼 시작하기 전에 충분히 고려하고 계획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시월부터 바뀌는 주요 내용들을 요약하면 첫째, 아플 때 병원비 걱정을 크게 덜 수 있게 된다. 특히 가족 때문에 의료급여를 받기 어려웠던 분들에게 문턱이 낮아지고 부양 의무자가 내야 했던 부양비 부담도 최대 십 퍼센트로 줄어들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아예 사라질 예정이라는 점.
네, 그렇죠.
둘째, 자활근로를 통해 취업이나 창업에 성공하고 꾸준히 그 길을 가는 분들에게는 최대 백오십만 원의 자활성공지원금이라는 격려금이 주어진다는 것.
맞습니다. 성공 인센티브죠.
셋째, 열심히 일하면서 매달 꾸준히 저축하면 정부가 일 대일로 힘을 보태주는 희망저축계좌를 통해서 삼 년 뒤에는 제법 큰 목돈을 손에 쥘 기회가 생긴다는 것. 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지지하면서도 동시에 스스로 일어서려는 의지와 노력을 구체적인 인센티브와 자산 형성 기회로 연결해서 지속 가능한 자립을 실질적으로 지원하려는 방향성, 이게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단순히 현금을 지원하는 것을 넘어서 근로 의욕을 높이고 장기적인 빈곤 탈출의 동력을 만들어주려는 뭐랄까 보다 입체적인 접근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회 안전망은 더 촘촘하게 만들되 복지에 대한 의존성은 좀 줄이고 생산적인 복지로 나아가려는 그런 정책적 고민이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정말 중요한 변화들이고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인데요. 그런데 이런 좋은 제도들이 있어도 정작 내가 대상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준비하고 신청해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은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또 가장 어려운 지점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정보 접근성이 떨어지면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일반적인 개요에 해당하니까 본인이 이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한 자격 요건, 예를 들어 소득 기준, 재산 기준, 근로 조건 같은 것들 이걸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각 제도마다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거나 필요한 서류들이 있을 수 있으니 이걸 놓치지 않도록 미리미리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미리미리 준비해야겠네요.
네. 또 기존의 다른 복지급여나 지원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다면 새로 신청하려는 제도와 중복 수급이 가능한지 혹은 어떤 제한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희망저축계좌의 유지 조건처럼 혜택을 받기 위해 지켜야 할 의무사항들도 명확히 인지하고 있어야 하고요.
네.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은 역시 거주지의 행정복지센터, 그러니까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해서 상담을 받아보는 겁니다. 복지 관련 콜센터, 뭐 보건복지상담센터 일이구 번 같은 곳이나 온라인 사이트, 예를 들어 복지로 같은 곳을 통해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군요.
네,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나의 권리를 제대로 찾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꼼꼼하게 챙기는 자세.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겠네요.
자, 오늘 저희는 시월부터 달라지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관련 복지제도 개편의 핵심 내용들을 함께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의료비 부담 완화부터 자립 지원 강화, 그리고 자산 형성 기회 확대까지 정말 의미 있는 변화들이었는데요. 이 변화들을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 가지 생각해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정부 지원이 금전적인 부분을 넘어서 자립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제도적, 금전적 지원 외에 한 사람이 성공적으로 자립해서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단단히 뿌리내리는 그 여정에서 정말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는 비금전적 요소는 무엇일까요?
음, 비금전적 요소라?
네. 예를 들어서 단순히 일반적인 상담이 아니라 개인의 강점과 약점을 고려한 맞춤형 진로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변화하는 산업 구조에 맞는 실질적인 기술 교육 기회, 혹은 좀 어려울 때 기댈 수 있는 지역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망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오늘 살펴본 제도들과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시너지를 낼 수 있을지, 어쩌면 진정한 자립의 완성은 어디에 있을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